안녕하세요. 내과식당티비 정석후입니다. 피곤하고 잠자고 일어나면 힘들어서 매일 아침에 먹는 커피 한 잔을 마시려고 이렇게 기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커피 한 잔을 기다리면서 제가 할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침에 이렇게 많이 피곤할 때 커피를 내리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여유를 주는 시간이고, 또한 다음에 오늘 뭐 할지를 잠깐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여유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바로 이 커피와 당뇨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아침에 커피 먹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내과 식당에서는 이 당뇨와 커피의 연관성, 이 커피가 당뇨병의 위험성을 높이느냐 아니면 커피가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느냐를 이제 살펴보려고 제가 오늘 이 커피를 주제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커피와 당뇨병의 위험에 관한 연구는 현재까지도 논쟁이 되게 많습니다. 어떤 연구 결과에서는 커피가 당뇨병의 위험성을 낮춘다, 어떤 경우에는 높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모든 당뇨 환자에게 이 커피가 반드시 나쁘다 좋다는 사실은 아직은 결론이 난 것은 아닙니다. 그냥 이 상태대로 case by case라고 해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괜찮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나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고 아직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가능하시면 커피를 시작하지 않는 것이 일단은 가장 좋다고 권고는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커피 같은 경우에는 건강에 해로운 설탕이 가득 들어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커피를 마시면 당뇨병 환자에게 좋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블랙커피도 당뇨병 환자에게 당뇨의 위험성을 높인다는 보고가 있어서 만약에 내가 당뇨에 걸렸는데 커피를 마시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굳이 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커피가 이제 아주 인기가 많은 음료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현재 내가 당뇨병이 있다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권장하는 것은 하루에 한 잔, 그리고 가능하면 설탕 또는 프림이 들어있지 않은 블랙커피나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세 시 이전에 한 잔 드시는 것을 권장하고, 커피에 많은 고농도의 카페인이 일부 환자들에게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은 많은 양의 섭취를 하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 커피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두 가지 성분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두 가지 성분은 뭐냐면 항산화제와 카페인입니다. 항산화제라고 하는 것은 커피에 있는 건강상의 이점을 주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커피가 항산화 작용을 함으로써 염증 치료에 도움이 된다라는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는 카페인인데요. 커피에서 이제 가장 잘 알려진 성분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 카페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연적인 각성제라고 하고, 종종 사람들이 커피를 마셨을 때 이것 때문에 중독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카페인이 일부 연구에서는 인슐린 감수성에 영향을 미쳐서 어떤 경우에는 당뇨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어떤 경우에는 당뇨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이 혼합된 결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연구 결과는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의료진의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커피를 마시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커피를 권장하지 않고, 내가 마시고 있다면 가능하면 하루에 한 잔 정도의 프림이나 설탕이 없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 매일 커피를 섭취하여 장기간을 섭취한다면 당뇨 수치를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지만, 그것 또한 아직 이제 보편적으로 검증된 연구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권장하지 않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커피가 내가 당뇨가 걸려도 커피를 지속적으로 마시면서 이 당 조절이 잘 되는 경우에는 저는 굳이 이 커피를 끊으라고 하지는 않고 잘 조절하면서 드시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간격으로 이 당화혈색소라는 걸 검사하는데, 이럴 경우에 당뇨가 잘 조절이 된다면 저는 굳이 커피를 끊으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만약에 내가 정말 당 조절이 안 되면서 생활 습관도 잘 유지가 안 될 경우에는 당뇨를 조절하는 데 문제가 되는 여러 가지 이런 커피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활 습관을 다 철저하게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커피를 드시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일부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의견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 당뇨병과 커피와 관련된 정확한 연구 결과는 아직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것은 당뇨병이 지금 발병을 했고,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면 저는 커피를 마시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고, 내가 당뇨병이 지금 있고 내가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라면 하루에 한 잔 정도 설탕이나 프림이 없는 가능한 한 세 시 이전에 한 잔 정도 마시는 것을 권고합니다. 또한 내가 지금 당뇨병이 있으면서 커피를 마시는데 당뇨가 잘 조절되지 않는 경우라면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여 생활습관 그리고 커피 마시는 것을 조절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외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